안녕하세요. 바이올렛 에버가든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아름다운 소녀가 달리는 기차 위에 있습니다. 이 소녀는 왜 기차 위에서 목숨을 걸고 싸우고 있는 걸까요? 이 소녀는 어릴 적 전쟁 인형으로 길러진 소녀입니다. 이름도 존재하지 않고 도구로서 사람을 죽이는 데 사용이 될 뿐인 그런 소녀를 길베르트라는 군인이 거두게 되죠. 소녀를 도구로 아닌 인간으로서 대해주는 길베르트. 소녀에게 바이올렛이라는 이름도 붙여주며 도구가 아닌 사람으로서 대하는 데 최선을 다합니다. 하지만 소녀는 길베르트 소령을 제외한 다른 이들에게는 마음을 열지 않았죠. 진심으로 바이올렛을 대하는 길베르트. 상부의 명령으로 길베르트 소령과 바이올렛은 작전에 투입되게 됩니다. 길베르트는 바이올렛을 작전에서 제외시켰지만 그 말을 무시한 바이올렛은 또다시 냉철한 전쟁 인형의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작전이 끝난 후 고마운 마음에 바이올렛에게 선물을 해주고 싶은 길베르트. 바이올렛은 길베르트 소령의 눈동자와 비슷한 색의 브로치를 고르게 됩니다.
少佐の瞳と同じ色です。
바이올렛에게 길베르트는 전부와도 같았습니다.
これを見た。
이후 전쟁의 마지막 전투가 될 수도 있는 전투에 소령과 바이올렛은 투입이 되게 됩니다. 전장에 투입된 바이올렛 혼자 무쌍을 찍으며 적들을 사살합니다. 이후 길베르트는 적진을 제압하여 전쟁의 끝을 알리는 신호탄을 발포하게 됩니다. 전쟁이 끝났다 생각하여 그윽한 눈빛으로 바이올렛을 바라보던 길베르트. 방심하다 그만 커플을 용납할 수 없던 솔로만세를 외치는 적군의 총에 맞게 됩니다. 부상을 입은 길베르트를 구하려다 바이올렛 또한 적군의 총에 맞아 양팔이 절단되게 됩니다. 설상가상으로 패배한 적군이 건물 자체를 붕괴시키려고 폭탄을 설치해 놓은 상황.
絶対絶対少佐を死なせません。
바이올렛은 양팔이 절단되었어도 길베르트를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죽음을 직감한 길베르트는 바이올렛에게 자유롭게 살으라며 말을 남깁니다.
君は生きて、自由になりなさい。愛してる。
건물은 붕괴되고 길베르트는 바이올렛을 위해 몸을 날립니다. 눈을 뜬 바이올렛. 눈을 뜨자마자 바이올렛은 길베르트 소령의 안부를 묻습니다.
少佐は？ギルベルト少佐は？
바이올렛을 찾아온 이 남자는 클라우디아 호진스입니다. 전쟁이 끝난 후 퇴역한 군인입니다.
俺はあいつから頼まれてきたんだ。
소령의 부탁으로 바이올렛을 챙기러 왔다는 호진스, 길베르트와의 옛 친구이자 동료죠. 호진스는 퇴역 후 편지를 배달해주는 역할을 하는 우편사를 차리게 됩니다. 그곳에 취업을 하게 된 바이올렛, 우연치 않게 편지를 대신 써주는 자동수기 인형, 줄여서 인형의 일을 맡게 되었습니다. 바이올렛은 대필 편지에서 사랑해라는 말이 들어간 것을 보게 됩니다.
愛してるでよろしいでしょうか。
はい。
소령의 마지막 말, 사랑해 란 뜻을 이해하고 싶은 바이올렛. 대필을 해주며 사랑해라는 표현을 쓰는 이의 감정을 느끼고 싶다며 자동수기 인형의 일을 시작하게 됩니다. 동료들에게 간단히 교육을 받은 후 일을 시작하는데 한 여인이 찾아옵니다. 자신을 쫓아다니는 남자에게 자신을 쉽게 생각하지 않게 답장을 써달라는 베테랑 인형을 찾아온 손님.
私ね、交際を申し込まれたの。でもね、私そんな簡単な女じゃないし。
겁없이 바이올렛은 자신이 일을 해보겠다고 합니다.
あら、あなたが書いてくれるの？
了解しました。
하지만 사회성 부족한 우리 바이올렛, 내용을 들어보니 한판 붙자는 것 같습니다.
手紙を拝読しましたが、私には現在好意はありません。なおかつ、貴殿の誠意も愛情も不足しています。
하지만 의뢰 내용과는 다르게 의뢰한 여성은 그 남자와 교제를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돌려 말하는 것 자체를 이해하지 못하는 바이올렛, 그렇게 첫 의뢰를 실패로 끝나게 되죠. 이후 여러 의뢰를 해결해가며 감정을 점점 깨닫던 바이올렛, 한 미망인의 의뢰를 받게 됩니다. 일주일이라는 긴 기간의 의뢰였죠. 그 미망인에게는 앤이라는 어린 딸이 한 명 있습니다. 자동수기 인형이라 소개한 바이올렛, 앤은 아름다운 바이올렛의 모습과 어울리지 않는 기계손을 본 후 진짜 인형으로 알고 있게 되죠. 어머니와 더 같이 시간을 보내고 싶은 앤, 투정을 부립니다.
お客様は嫌い。私からお母さんを奪うんだもの。
어머니 말고는 같이 놀 사람이 없던 앤. 바이올렛이 놀아준다는 말에 앤은 기뻐하고, 앤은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더 바이올렛과 친해지게 됩니다. 편지를 쓰는 것을 훔쳐보던 앤, 자신의 엄마가 편지를 쓰며 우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속상했던 앤은 저녁에 찾아가 바이올렛에게 편지에 대한 질문을 하게 됩니다. 누구에게 쓰는지, 어떤 내용인지, 자신의 아버지에게 쓰는 편지인지, 하지만 아버지는 이미 전쟁 때 돌아가셨기에 쓸 수 없다는 말과 함께, 하지만 끝까지 바이올렛은 비밀을 지켜야 한다며 알려주지 않습니다. 시간이 흘러 둘은 더욱 친해져 틈만 나면 앤은 바이올렛을 찾습니다.
バイオレット
동화책도 읽고 자신과 수수께끼도 내고 춤도 추고 놀자며
んだ、バイオレット
아픈 어머니 말고는 같이 놀 사람이 없던 앤이었기 때문에 누군가와 같이 시간을 보낸다는 것에 대해 행복해하는 듯 싶습니다.
バイオレット、ご本読んで。
어머니의 방을 훔쳐보던 앤은 어머니가 아픈 모습을 본 후 바이올렛에게 말합니다.
本当はお母さんにしてほしいの。一緒にご本読むのも、なぞなぞもおままごとも、お母さんと私の時間を取らないで、バイオレット。
하지만 자신의 어머니가 점점 더 몸이 안 좋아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 앤. 몰래 훔쳐보고 있다 어머니가 쓰러지자 못 참고 뛰쳐나옵니다. 그러면서 말하죠. 자신과 시간을 보내달라고. 점점 더 어머니의 몸은 안 좋아지고 같이 있을 수 있는 시간은 많지 않다는 것을 앤은 어리지만 깨닫고 있는 것이죠.
私より大事な手紙なの。お母さんは嘘ばっかり。
嘘じゃ。
私知ってる。お母さんは、お母さんがいなくなったら私一人よ。これからずっと一人になるなら、手紙なんて書かないで、今私と一緒にいて、私といてよ。
어린 앤의 입장에서는 어디에 누구에게 쓰일지도 모를 편지보다 지금 자신이 어머니와 보내는 시간이 더욱 소중한 걸 테니까요. 의뢰를 마친 후 친해졌던 앤과 바이올렛은 서로 작별 인사를 하게 됩니다. 이때 앤은 바이올렛이 인형이 아닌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알고 보니 칠 일 동안의 의뢰는 자신의 죽음에 가까워진 어머니의 의뢰입니다. 혼자 남게 될 딸을 걱정해 오십 년 동안의 편지를 맡긴 것이죠. 이후 영상에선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 딸이 커가는 모습과 매년 생일 편지를 받게 되는 영상이 나오게 됩니다.
일주일이 흘러 바이올렛은 의뢰를 마치고 복귀하게 됩니다. 감정이 없던 첫 모습과는 다르게 앤을 걱정하게 되는 바이올렛. 앤의 어머니가 앤을 생각해 쓰게 된 편지의 진심을 깨달은 것이죠. 로봇처럼 아무 감정이 없던 것 같던 바이올렛. 알고 보니 편지를 쓰는 동안 앤에게 그 감정을 숨기기 위해 괜찮은 척, 아무렇지 않은 척 계속 버텨왔던 것입니다.
お母様が大好きなお嬢様を残して、あのお屋敷に一人残されて。
이것으로 리뷰를 마치도록 할 텐데요. 편지를 대필하는 전직군인 바이올렛. 감정이 없는 로봇 같았지만 점점 더 감정이라는 것을 깨달아가는 모습이 인상적인 애니입니다. 사람들은 때때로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하지 못하고 다른 말로 상처를 주곤 합니다. 이 애니가 마음을 울리는 이유는 이 편지라는 부분에 있어서 같습니다. 편지를 보내는 사람과 받는 사람의 마음을 너무나도 잘 표현해 가슴을 따뜻하게 해주는 애니. 이상 바이올렛 에버가든이었습니다. 이것으로 영상 마무리할 텐데요. 이 리뷰 영상은 단지 제가 재밌게 본 애니들을 리뷰할 뿐 개인의 취향에 따라 재밌는 애니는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보고 싶은 애니나 추천해주실 애니 있으신 분들 언제나 추천은 환영하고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바이올렛은 인간답게, 그리고 길베르트 소령이 말했던 마지막 말, 사랑해를 이해할 수 있게 될까요?